옥탑방 설록.
벌써 백 번째 읽는 건데도 매번 가슴이 뜨거워진다. 내 이름은 설록이다. 최고의 탐정이 되는 것이 나의 꿈. 그래서 이곳에 사무실을 차렸건만 일이 없다.
여기 탐정사무소 맞나요? 잘못 왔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오셨죠? 살인사건입니까?
아니요, 살인사건은 아니에요. 광고 문자가 계속 와요.
지루하군요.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된 것도 아닌데 그냥 전화번호 바꾸면 끝날 일 아닙니까?
안 돼요. 전 취준생이거든요. 지금 입사원서 넣고 기다리는 중이라. 그래서 문자 한 통, 전화 한 통이 절실하단 말이에요.
좋습니다. 제가 이 사건 한번 맡아보죠. 어디 그 문자들부터 봅시다.
보세요. 다 이상한 광고 스팸 문자예요.
음, 밤낮 없이 문자가 왔군요. 현재 고객님의 통신사는 이텔레콤이고 가입 시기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봤죠? 심지어 제 요금제랑 단말기종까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신고는 하셨습니까?
일일이에 전화했었는데 자기네 일이 아니라고 해서.
일일팔에 신고하세요. 거기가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입니다. 센터에서 개인정보 접속 기록과 신청서 사본을 요청하세요.
네, 지금 바로 전화해볼게요. 여기 가입 신청서 사본이랑 접속 기록이에요. 이제 뭘 하면 되죠?
시스템 접속 기록을 보면 어떻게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는지를 알 수 있죠. 보니까 A 판매점에서 이 년 전에 서비스 가입 처리를 하셨네요. 그리고 그 판매점에서 바로 일주일 전에 고객님의 상담 정보를 조회했고요.
어머, 그런 사실도 알 수 있나요?
네, 정보통신망법 이십팔 조 일 항, 동법 시행령 십오 조 삼 항에 따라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는 개인정보 취급자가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접속한 기록을 월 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확인 감독하여야 하며 최소 육 개월 이상 접속 기록을 보존하여야 합니다. 단, 기관 통신사업자의 경우에는 최소 이 년 이상 접속 기록을 보존하여야 합니다. 근데 개인정보 이용 내역 중에 광고 전송한 내역은 없네요.
아니, 그럼 누가 스팸을 보낸 거예요?
아무래도 A 판매점이 의심스럽군요. 거기서 보관하고 있는 고객 정보를 이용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럼 어서 A 판매점으로 가요.
<laughs> 아, 어서 오세요. 최신형 핸드폰 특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저씨가 저한테 스팸 문자 시도 때도 없이 날린 범인이죠?
아니요. 저흰 모르는 일인데요.
발뺌하지 마세요. 다 알아보고 왔습니다.
뭘 알아보셨단 말입니까?
당신이 별도로 보관하고 있는 고객 명단 있죠? 그걸 이용해 고객 정보 처리 시스템에서 기기 변경 가능성 있는 고객을 선별한 후 광고성 문자를 보낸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아, 별, 별도로 보관하다니요. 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분은 가입 당시 광고 수신을 거부했다고 하는데 왜 자꾸 문자를 보내시죠?
그, 글쎄요. 아, 제가 그걸 보냈던가? 뭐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
뭐가 잘못된 건지 제가 알려드리죠. 정보통신망법 오십 조 일 항에 따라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를 전송하려면 고객의 명시적인 사전 동의가 필요합니다.
<laughs> 그 정도는 당연히 확인하고 일합니다. 해당 고객님의 광고 수신 동의 여부를 고객 정보 처리 시스템에서 조회했고 이동 전화 서비스 가입 시 광고 수신에 동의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제가 이 바닥 짬이 몇 년인데 그 정도 확인도 안 했겠습니까?
전 절대 광고 수신에 동의한 적 없어요.
자, 가입 신청서 사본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보이시죠? 분명 동의하지 않는 걸로 표시돼 있잖아요.
아, 아니, 그, 그런데 왜 광고 수신 디비에는 동의로 표시돼 있죠? 저도 틀림없이 확인하고 일했을 뿐인데요. 억울합니다.
정말 억울한 사람은 저라고요.
이 알바생, 신청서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동의 표시를 누르는군요.
아, <laughs> 일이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죄송합니다.
이텔레콤 가입자 대상 불법 광고 전송건을 의뢰받은 사립탐정 설록입니다.
그러신데요?
의심이 되는 A 판매점에 먼저 다녀왔습니다. 알바생분이 바쁘신지 신청서에는 동의 표시가 없는데 디비에는 동의라고 입력을 하더군요.
그런 일이라면 문제 없습니다. 설사 그렇더라도 신청서 스캔 시스템에서 동의 여부를 판독하여 디비 값을 보정하니까요.
신청서 스캔 시스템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럴 리가요. 저흰 절대 그런 실수 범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광고 수신 동의 처리 결과가 고객에게 고지가 안 됐죠? 십사 일 이내에 고지해야 하는 건 알고 계시죠?
정보통신망법 오십 조 일 항. 누구든지 전자적 전송 매체를 이용하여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를 전송하려면 그 수신자의 명시적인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정보통신망법 오십 조 칠 항에 따라 광고 수신 동의 처리 결과를 십사 일 이내에 고객에게 고지해야 합니다.
알긴 압니다만 어디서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수경 씨가 광고 수신 동의를 한 것으로 처리가 되어 있었다면 말입니다. 가입 후 이 년이 지난 지금 광고 수신 재동의 고지를 받아야 했을 텐데요. 수경 씨, 최근에 받은 메시지가 있었나요?
아니요. 그런 고지는 받은 적 없어요.
들으셨죠? 이텔레콤에서는 광고 수신 동의 재확인 메시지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명백히 법을 위반한 거죠.
무슨 그런 법도 있습니까?
정보통신망법 시행령 육십이 조의 삼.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 일부터는 광고 수신 동의를 받은 지 이 년이 지난 고객에게 광고 수신 동의 여부 재확인 고지를 해야 함. 법이 시행된 지 한 달이나 되었는데 아직도 모르고 있다는 말입니까?
아니, 저희 고객이 한둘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일일이 다 확인합니까?
변명은 법정에서 하세요.
덕분에 잘 해결돼서 다행이에요. 감사드립니다, 셜록. 아니, 설록 씨.
저도 이번 기회에 개인정보 수집 관련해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무엇이든 해결해드리는 탐정 설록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사건 현장으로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만약 광고 수신 동의를 허위로 받거나 오기재한다면 광고 수신 거부자에게 광고 전송 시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고객 정보의 동의 없는 이용 우려로 인하여 개인화 분석을 통한 맞춤형 광고 등 빅데이터 활용이 어려워집니다.